자, 우선은 이거 한번 받아볼까요? 지금 보면은 제가 이재성을 구매했습니다. 구독자분 중에 저한테 스케줄톡으로 원상님 저 이거 떴는데 구매하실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업어왔습니다. 우선 재성이 형님 업어왔고요. 또 이제 실축에서 또 굉장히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바로 한번 써보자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지금 영입을 했습니다. 우선 우리 재성이 형님. 야, 나이스. 오버롤 이백십칠 되는데? 뭐야, 오버롤 이가 올랐어. 야, 오버롤 백구십오야. 내 팀 중에 거의 두 번째로 높은데? 맞네. 마르티네스 팔십보다 높아. 와씨. 스탯 한번 볼까요? 한 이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스탯이 뭐 가속 삼백 넘고 질주 속도가 우선 삼백사십팔이 나오네, 여러분. 그쵸? 엄청 빠른데? 중거리 슛도 여러분 삼백사십이야. 이거 파워슛 개잘 들어가겠는데? 슈팅력은 이백구십사, 크로스 삼백이십일, 볼 컨트롤 삼백, 삼백사십구, 드리블도 삼백사십, 삼백오십이네 드리블. 우선은 기가 막히죠, 스탯? 스탯 되게 좋아. 개인기 삼성인 게 좀 아쉽긴 한데, 개인기 삼성인 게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분 약발 사에 체력이 십입니다. 체력이 십이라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죠, 여러분. 자, 보시면은 키는 백팔십일, 오 피트 십일 인치, 노보의 룰렛입니다. 중거리 슛 선호 플레이메이커 달려있고, 어, 특별 속성 달 수 있네. 예감 달까? 그냥 공격수 아무거나 싼 거 사오자. 여러분 인정? 아, 얘 무조건 있지. 나이스. 예감 달고, 아니 얼리 크로스 선호 이런 거 달아볼까, 여러분? 얼리 크로스 선호 달, 달아, 달면은 크로스 개질이지 않을까? 빠드 달자고. 아, 빠드 약간 해골물 특성이긴 한데 블라호비치 달고 여기에 페마, 로이치키 이렇게 가자. 중슛 선호에 얼크 선호에 예감에 페마. 자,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알더블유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재성 형님. 자, 바로 가볼게요. 자, 팔진의 힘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쿱턴 바로 파워슛. 어? 잠시만요. 이거 중거리 슛 선호, 이거 중거리 슛 높은 거 맞지? 어택 미드 이거 중거리 슛 올라가는 거 맞죠, 여러분? 자, 이런 거 이재성 침투시켜주고 탁탁. 재성이 형. 오야, 근데 체감은 개 좋다. 오, 야, 체감은 진짜 지린다. 크로스. 우와! 야, 뭐야. 야, 이건 약간 체감형이네. 스보 로켓이죠, 이거. 야, 이거는 이거 드리블형인데요, 완전히? 이거 약간 파워슛 쓰는 용이 아니다. 드리블 개지리는데, 이거 체감? 진짜 제가 얼마 전에 일기지 썼잖아요. 비교가 안 됩니다. 로켓이라 달리기 질주속도 빠르고. 오! 오! 아니, 아니야. 아니, 드리블 안 뺏긴다, 잘. 야, 좋은데, 체감? 달라보다 좋은데? 체감이? 뭐지? 민첩성이 없지 않나?
어? 야, 잠시만. 뭐야, 그리즈만보다 체감 좋은데요? 아, 진짜로? 크루이프보다 안 좋거나 비슷해. 우선 그리즈만보다 체감 좋습니다. 그리즈만보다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침투. 달리기 빠르죠? 빠르죠? 가서 살짝 접고 얼크. 오? 야, 뭐야! 크로스가 다 되는데? 이거는 굴리트랑 소크라가 잘 받는 거라기보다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플레이를. 근데 저 진짜 헤딩 진짜 잘 안 따져요, 항상. 어, 체감 뭐야 진짜 이거. 어, 어, 체감 개 좋아 여러분. 아니야, 아 진짜 체감 개 재밌는데? 뭐지? 뭐 때문이지 이거? 개싸고지. 근데 진짜 뭐냐? 의외네 이거. 나 좋을 거라 생각을 안 하고 샀는데 그냥 그냥 쓰고 다음 드려야겠다 했는데 이거 너무 좋아 버리는데. 잠시만, 좋아. 오히려 좋아. 아, 까비. 혜인이 형 탐욕 왜 봐야. 아우, 나이스. 재성이 형. 와! 오, 까비! 나이스. 나한테 왔어. 오, 저 진짜 체감은 진짜 깜차. 아, 됐는데 역감차처럼. 어, 뭐 이런 약하니? 어? 가자! 크로스 올리자. 예! 아, 이재성한테 줘가지고 이재성이 크로스 올렸어야 되는데. 윙에 쓰려고 산 게 아니고. 재성이 형. 재성이 형. 아, 근데 키 작아서 진짜 이게 있다. 방금 솔직히 키 큰 애였잖아요? 그럼 그냥 치고 나가면 되거든? 근데 키가 작으니까 그게 안 돼. 오? 미드에서 중거리 슛은 좀 들어가네? 삐용. 근데 막 그렇게 막 존나 시원하게 들어간 느낌은 아니야. 그쵸? 패스. 아, 이런 식으로 써야 돼. 차라리. 이렇게 연계용이야, 연계. 연계 윙어, 여러분. 그쵸? 슉, 슉. 야, 연계야. 지성이 형은 그냥. 어? 오야! 아우, 이런 건 너. 아, 근데 뭔가 윙어에 써야 좋거든? 근데 윙어에서 파워슛이랑 감아차기 했을 땐 별로 안 좋아. 이건 뭘까? 어, 왜 위, 자꾸 왜 여기 있냐? 내가 윙어로 끌고 가야겠다.
이걸 끌고 가서 이형의 크로스. 야, 근데 크로스, 야 이거 아니 제가 여러분 소크라테스를 진짜 헤딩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소크라테스가 헤딩을 잘하는 게 아니야. 어, 왜냐면 저 진짜 많이 해봤는데 소크라테스 헤딩 이렇게 안 돼요. 진심으로. 얘 그냥 마른 거인이라 안에서 비틀비틀거리면서 헤딩 못 따거든요? 맨날? 이거는 크로스가 잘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크로스만 좋아. 이거 크로스, 야, 자, 이렇게 써볼까? 차라리 여러분. 야, 이거 정발 크로스로 해보자. 역크로스 말고 정 크로스로 한번 해보자. 정 크로스 개 좋을 듯? 와! 우와! 야! 크로스 뭐야? 아, 개지리는데 진짜로? 야, 이거 크로스 개, 개오졌어. 질주속도, 질주속도. 오, 빨라 여기. 크로스. 우와! 우와! 야, 잠시만. 야, 크로스 개지린다. 이거 이재성 안 되잖아. 오, 약발로. 뭐야, 이거 뭐, 뭐, 뭐지? 이야! <laughs> 까비. 까비. 약발 우선 다, 약발 드리블 로패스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약발 드리블 로비. 가자, 재성이 형. 이런 식으로 그냥 크로스 하나. 이것 봐! 크로스 개지린다니까? 이거 봐, 크로스 하나 기가, 이거 크로스각이야, 그냥. 그냥 이거 왼쪽 위에다 두고 크로스만 올리면 됩니다. 크로스 개지려. 위에. 이러면 뛰어들어가는 소크라테스를 다시 나이스. 와! 아, 이것 봐. 크로스만 해야 되겠어, 재성이 형은. 자, 우선 써봤는데 윙에서 체감이 좋아요. 어, 중앙에 쓰기에는 피지컬이 너무 아쉬워요. 본계정에 지금 이거 들어와서 오버롤 이백십팔 된 거는 너무 감사 thank you인데 그냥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정도예요. 바로 그러면 재성이 형은 이적시장으로 빠르게 한번 저 갖고 싶어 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선 이재성 쓰는 거 마무리 하겠습니다.